아, 이것도 잘 어울리네. 이것도 내 거네.
다 뺏어가겠어 아주.
정작 손이 안 가. 이제 뭐 검은색 나올 때 되는 거죠. <laughs>
진짜 대단하다.
자, 다음 제품을 이어서 소개해주세요.
저는 사실 담비랑 좀 다르게 담비는 약간 매트하고 약간 블러링 되는 느낌의 립을 좋아하는데 저는 약간 글로시한 걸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글로시한 립 중에 사실은 클리오에서 나온 것 중에 제 마음에 드는 게 별로 없었어요. 없어서 저는 클리오 립 쪽은 아예 쳐다보지도 않았었는데 이번에 물건이 나왔어요. 계속 쓰고 있는 템인데 이거 약간 쿨 톤도 어울리고 웜 톤도 어울리는 좀 약간 빨간 정석 레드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레드를 바르면 얼굴 색이 좀 다운되는 경향인데 얘는 약간 쿨 톤한테 얹으면 또 느낌이 나더라고요. 듀이 시럽 틴트 한남동 in Red라고 1호거든요. 또 한남동 아뜰리에 또 저희 시리즈가 나와서 리미티드로 나와서 일단은 네, 색깔이 되게 네, 그래서 일단 쿨 톤들 이게 바르면 그 형광등 켠 것처럼 뭐 그런 느낌?
오, 예쁘다. 가을이랑 완전 잘 어울려. 나 쿨 톤.
네, 알겠어요. <laughs> 아, 지기.
쿨라.
네네네.
<laughs>
그래서 이제 쿨 톤들 바르면 이제 얼굴에 형광등 켠 느낌을 낸다고 해서 저도 이번에 발라봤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지속력도 너무 좋고 착색도 잘 되고 밥 먹고 나도 색깔이 좀 남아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 데일리 립으로 쓰고 있어요. 엄청 얇게 바르면은 되게 좀 연한 편.
지금 얇게 바른 거예요? <laughs>
지금은 거의 날라갔는데 처음에 바르면 진짜 유리알 광택 완전 대박이에요. 저 진짜 그래서 클리오 립 중에 가장 추천할 만한. 네.
아니, 제가 이 라인의 쉬폰 블러 틴트? 그걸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 종류별로 다 가지고 있을 만큼 좋아하는데 저는 좀 보송한 느낌이 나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밀착 잘 되는 거. 그래서 이 시럽 틴트는 안 써봤거든요. 이 컬러 보시면은
약간 보랏빛도 나는 것 같아요.
네, 약간 오키드 컬러가 섞여 있어요.
완전.
한남동에 가서 브런치를 먹고 미술관 전시를 갈 것 같은 그런 우아함이 담겨있는 따뜻한 와인 컬러인 것 같아요.
뱅쇼 느낌? 뱅쇼 느낌.
자, 발라볼게요, 입술에. 촉촉하네.
잘 어울리네. 아니, 진짜 되게 제 거를 많이 보는데 진짜 제 거 되게 잘 어울려요. 보통 저는 친구들이 제 걸 쓰면 아, 니 거 너무 밝다, 아니면 색깔이 나랑 안 맞다 이런 경우 많은데 진짜 저랑 너무 겹치는 게 많고 오.
저는 색깔이랑 톤 따지지 않고 일단 씁니다. 좋아하는 거 다 써요.
내가 제일 중요하니까. 괜찮은데?
일단 연하게 바르면은 이 정도이고 입술에 약간 시럽 코팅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
근데 겉도는 느낌이 아니에요. 이게 완전 찐득찐득하고 그런 느낌은 전혀 아니고 블랙 현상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네.
얘는 별로 없어요.
좀 진하게 발랐는데 자, 시럽 얹은 것 같죠? 펴 바르고 나니까 얇은 상태로 이렇게 남아있잖아요. 이게 약간 입술에 얹은 거랑 비슷한 느낌인데 굉장히 진짜 무슨 딸기 시럽 같은 느낌이에요. 체리 시럽, 딸기 시럽 같은 느낌. 보통 촉촉하면 약간 굉장히 글레이즈하고 찐득찐득한 느낌이 나는데 그렇지 않고 산뜻해요.
지금
촉촉한, 진짜 말 그대로 촉촉한 거에서 끝나는 느낌? 아, 이것도 잘 어울리네. 이것도 내 거네.
다 뺏어가겠어 아주. <laughs>
<laughs> 이쁜데? 진짜?
예쁘다니까?
더 해봐.
아, 그만해!
<laughs> 이렇게 제가 지금 입술보다 살짝 크게 발랐는데도 부담스럽지 않아요. 그리고 손으로 대충 발랐는데도 굉장히 입술 윤곽에 따라 예쁘게 안착되는 느낌이에요.
진짜 대단하다.
<laughs> 다음 아이템. 다 클리오 제품이네요.
그러게요. 클리오만 가져오려고 한 건 아닌데 저는 사실은 페리페라 같은 경우에는 립을 또 추천하려고 했으나 제일 유명한 잉크더벨벳, 에어리벨벳도 약간 저는 요플레 현상 때문에 좀 추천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전 진짜 제가 쓰는 템을 추천을 하고 싶어서 그 화장품에서 다니는 직원들은 어떤 아이템을 쓸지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꾸며낸 게 아니라 진짜 제가 실제로 쓰는 것만 다 가져왔기 때문에 오히려 페리페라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도 에어리벨벳 진짜 싫어하거든요. 전 직원이 아니니까 제 의견을 얘기해도 되죠.
그럼요. 아유.
색깔 예쁜 쓰레기?
맞아요.
그게 네, 뭐 이렇게 떼샷으로 있으면은 마음은 뿌듯하지만 정작 손이 안 가.
귀여운 그냥, 예뻐. 맞아요.
한두 번 쓰고 나면은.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나올 색이 다 나와서 <laughs>
거의 채도 조금 높이고 약간 이름만 바꾸고 계속 그런 것 같긴 해요.
이제 뭐 검은색 나올 때 되는 거죠. <laughs> 노란색 나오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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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laughs> 다음은 뭐죠?
아, 진짜 이거는 제가 아침 저녁으로 쓰는 템인데 요새 또 이제 날이 선선해지고 하니까 각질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각질 케어 같은 경우에는 또 너무 자극을 주면 안 되고 또 너무 또 가볍게 하면 각질 제거가 잘 안 되고, 이게 저희 회사에서 좀 패드가 유명한데 그 라인 중에 유일하게 이건 클리오 아니에요. 더마토리. 네, 더마토리의 시카 거즈 패드인데 제가 기존 거를 다 써서 지금 새 거를 가져왔는데 예전에는 이 뚜껑 안에 집게가 달려있어서 집게가 맨날 도망가고 없는 거예요. 그래서 손으로 더럽게 딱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딱 들고 가기 쉽게 이렇게 되어 있고.
아니 근데 이 시카 거즈패드 원래 원형 아니었어요?
맞아요. 원형인데 그 소비자 니즈에 따라서 아마 네모난 걸로 바꾼 것 같아요.
아, 제가 왜냐면 원형을 두 통을 썼거든요.
네모난 거. 총 50매가 들어있어요. 50매가 들어있고 시카 성분도 들어있는데 시카 성분 말고 이 보라색 빛을 띠는 성분 중에 저는 이제 영업이라 사실은 잘 모르지만 구아이아줄렌 들어있어서 그게 어디에 좋나요?
아줄렌. 여러분, 아줄렌은 피부 화상 연고의 메인 성분입니다. 의약품이거든요. 그래서 피부 화상 치료할 때 그만큼 피부가 예민해지고 뒤집어졌을 때 피부 진정을 하는 좋은 성분이에요.
네, 맞아요. 그래서 우선은 여기 집게로 이제 찝어가지고 그쵸?
아, 그러네. 원래 그 원형일 때는 이게 엄청 얇았어요. 그래서 손으로 잡기가 어렵거든. 꼭 한 장 집으면 세 장이 딸려 나왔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강제로 이마, 여기, 여기 이렇게 세 장을 붙였는데 <laughs> 지금 약간 도톰해졌는데 이 거즈의 원단이 도톰해진 것 같아요. 엠보도 좀 더 강렬해지고.
맞아요, 맞아요. 예전에는 약간 자극이 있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 거즈가 진짜 피부 예민하신 분한테 약간 사포처럼 느껴질 정도로 약간 좀 그랬는데 지금은 되게 부드러워요. 예전이랑 느낌이 달라졌어요.
그래? 엠보면도 부들부들한가? 오.
달라졌어요. 예전이랑.
약간 순한 맛 거즈로 변했네.
맞아요. 예전에는 약간 막 확확 이렇게 긁어내는 느낌이면 얘는 부드럽게 닦아주는 느낌? 그리고 두꺼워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함량이 뭐라고 하죠?
아, 함침되는 용량.
네, 맞아요. 함침된 용량이 많아져서 예전에는 솔직히 두세 장 썼어요. 근데 이건 진짜 한 장으로 다 될 것 같아요. 되게 함침된 양도 많고 패드도 네모나니까 아무래도 동그라면 잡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이제 네모나면 이렇게 잡아서 쓰고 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엠보면으로 얼굴에 붙이면은 부착이 안 되고 거즈면으로 지금 이렇게 붙이면은 딱 부착이 되어 있거든요. 그것도 약간 신기해서 처음에 거즈로 이제 피부 노폐물 남아있는 거, 잔여 노폐물 싹 닦아내고 거즈로 이렇게 팩하듯이 하면 좋을 것 같네요.
패드가 오히려 자극적일 수도 있어서 많이 못 쓰는데.
왜?
<laughs> 아, 웃겨가지고. <laughs> 네, 아니, 아무튼.
예쁜데?
어? 아, 맞아, 예뻐.
예쁜데?
그래, 예쁘다. 인정 안 하면 끝까지 물어보니까 인정해야 됩니다. 빠른 인정해야 됩니다. 제 친구들 다 샀어요. 진짜 그 정도로 너무 괜찮아서.
이게 더마토리에서 제일 유명한 제품 아니에요?
맞아요. 제일 유명하긴 해요. 유명하긴 한데 사실 뭐 다 유명하다고 해도 클리오 직원들이 다 쓰는 건 아니니까 제가 진짜 쓰는 템 중에 저도 여러 통 써보고.
저는 패드를 진짜 많이 써요. 화장대 위에 보면은 패드가 한 7개 정도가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 다르게 사용하는데 일단 이거는 제가 두 통을 썼을 만큼 많이 쓴 제품이기도 하고 그리고 클리오의 패드를 좀 좋아하는 게 사각형이잖아요. 제가 봤을 땐 이게 클리오 자체 몰드란 말이에요. 클리오에서만 쓸 수 있는.
그치.
손에 이렇게 끼워서 사용하기도 편하고 원형보다 사실 얼굴형이 우리가 다 다른데 막 이렇게 약간 각도를 틀어서 붙인다든지 저는 미간을 팩을 많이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붙인다든지 그렇게 활용할 수가 있어가지고 좀 더 유용한 것 같아요. 면적이 조금 더 넓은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클리오 하면 사실 색조가 유명하니까 기초 제품은 또 모르는 분도 많은데 이거는 한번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간절기에도 좋고 저나 B나 워낙에 귀찮아해서 사실. <laughs>
전 마스크팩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만 안 써요. 그래서 다 이런 패드 쓰지. 왜냐면 이 파우치 뜯는 거 자체가 일단 귀찮거든요. 그래서 데일리로 필요한 부위에 이렇게만 수분 충전하는 편이에요.
진짜 충격적이네. <laughs> 난 그 정도는 아닌데. 아무튼 그래서 일단은 좀 클렌징 쪽으로는 사실 클리오보다는 구달이나 더마토리 쪽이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도 가장 간편하고 빨리 지워지고 그러니까 B나 저나 잘 맞는 아이템이 뭘까 생각을 해봤는데 또 똑같은 네모 모양으로 클렌징 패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 나왔어요. 그래서 클렌징 워터 패드인데 또 이름 앞에 pore가 붙어있어요. 저나 담비나 아까 고민이 모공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모공도 약간 뭐 이제 노폐물이 많이 끼는 데라서 되게 청결을 유지해줘야 되는데 마무리를 산뜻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인데
말 잘한다.
<laughs> 네, 얘도 똑같이 네모나게 생겼어요. 네모나게 생기고 얘는 아까 거랑 다르게 좀 투명하죠. 클렌징 워터가 들어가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립이 착색이 됐잖아요. 이거 한번 닦아볼게요. 진짜 잘 지워져. 완전 감동. 없어졌어. 사실 클렌징 티슈의 단점이 아무래도 닦다 보면 금방 날아가고 휘발되고 이러니까 화장을 다 지울 때쯤 되면 얼굴에 자극이 생기잖아요. 근데 얘도 똑같이 함침되는 양이 많아서
아니 이게 제가 쓰던 거거든요. 지금도 쓰고 있는 건데 보시면 이렇게 옆에 많이 썼어요. 근데 저는 원래 클렌징 오일, 밤, 밀크, 젤 이런 거 다 잘 쓰는데 제일 많이 쓰는 게 티슈예요. 왠 줄 아세요?
귀찮아서요.
<laughs> 맞아요.
말이라고 하세요?
귀찮아서 클렌징 티슈를 제일 많이 쓰는데 원래는 일본 거 그 비페스타를 되게 좋아했어요. 굉장히 그 함침돼 있는 게 양이 많아서 촉촉해가지고 한 장으로 얼굴 전체를 충분히 닦아내고 나왔는데 얘 보세요. 걔는 물티슈 한 장 크기인데 얘는 그거에 뭐 한 6분의 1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이거 한 장 있으면은 저는 메이크업을 가볍게 하는 편이기 때문에 얼굴 전체를 다 클렌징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딱 하루에 한 장 쓰거든요. 간편하잖아요. 그리고 우리 그 바스락거리는 이런 클렌징 티슈는 보기도 안 좋고 공간도 많이 차지하는데 욕실에 얘 하나 딱 얹어두면은 진짜 그냥 깔끔하게 똑 열어가지고 한 장 꺼내가지고 얼굴 싹싹싹 지우고 버리면 되니까 저는 여러모로 간편하더라고요.
야, 가성비 짱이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다 지워졌어요. 아까 착색이 있었는데 다 지워졌어요.
그 클리오에 이런 패드류도 많은데 이 패드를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전용 케이스 굿즈로 나와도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다른 회사 제품인데 이렇게 따로 주는 건 봤었어요. 제가 아는
네, 그런 브랜드들이 꼭 있거든요. 자, 여기 물티슈로 닦았을 때랑 확연히 다르게 여기 메이크업이 녹아내린 게 보이시죠, 선이? 친구한테 제품을 이렇게 구경하면서 아, 근데 너네 회사에 왜 이렇게 클렌징 제품이 잘 없어? 라고 했는데 옛날에 몇 번 있었는데 잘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이제 베이스가 워낙 이제 안 지워지는 걸로 유명하니까 포인트며 근데 또 너무 잘 지워지는 클렌징 제품이 있으면은 그것도 모순이잖아요.
맞아요. 강력해. 맞아요.
그래서 읽겠지?
진짜 너무 안 지워지는 거예요. 이게 지속력 하면은 또 클리오니까 오죽하면 이름이 킬커버. 약간 좀 TMI지만 이 미국에서는 킬이라는 단어를 함부로 사용을 못한대요. 그래서 저희가 미국 진출 되게 어려웠는데 요새는 좀 잘 됐는데 그 정도로 엄청 완벽한 커버에 또 아시다시피 슈퍼 프루프, 그러니까 워터프루프를 한 단계 더 넘어서서 진짜 안 지워지는 거예요.
진짜?
근데 얘는 희한하게 또 잘 만들어가지고 B처럼 이제 데일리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이거 한 장으로 다 커버가 된다. 네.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요만한 사이즈 한 장으로 얼굴 전체를 지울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메리트예요. 그리고 부스럭거리는 용기가 아니라는 게 또 엄청난 메리트고요.
완전 가성비. 맞아요.
자, 여기까지 향씨가 추천하는 클리오의 찐숨템. 클리오의 대략적인 SKU가 몇 개나 되죠?
SKU는 제대로 500개 넘을걸요?
한 500개 되려나? 이렇게 많은 SKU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에서 직원은 거의 대부분의 제품을 써봤을 거 아니에요. 저보다 많이. 그래서 뭘 써야 될지 모르겠다면 이렇게 직원이 알려주는 찐숨템을 한번 도전해보시면은 반은 일단 먹고 들어간다. <laughs> 실패 없이 반은 먹고 들어갈 수 있다. 거기다 B가 이렇게 직접 발라가지고 보여주고 하니까 한 70%는 먹고 들어갈 수 있다.
결국에는 기승전 자기 자랑. 네, 알겠습니다. 확신의 MT. 네.
<laughs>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친구가 이런 컨텐츠 촬영은 또 처음이어가지고 오늘 약간 긴장을 하는 모습을 잠깐 보이다가 또 말을 주저주저 굉장히 잘하던데 <laughs> 오늘 소감이 어떠셨어요?
네네. 진짜 이게 이렇게 끊임없이 말을 하고 또 이 제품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이 짧은 시간에 고객들한테 어떻게, 이 시청자들한테 어떻게 좀 더 이제 다가갈까 이거를 생각하는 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제 앞에서 말이 너무 없는데 <laughs> 어떻게 이렇게 전문 지식을 또 활용해가지고 이렇게 또 소개도 해주고. 근데 진짜 저도 B가 추천하는 거는 정말 많이 써보고 참 좋았는데 제가 오히려 이번에 또 소개하는 콘텐츠를 같이 하게 돼서 되게 영광이었고, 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저도 또 한번 불러주시면. <laughs>
저한테는 이제 뭐 DM이나 메일로 이제 제가 화장품 브랜드를 가고 싶은 이제 취준생인데 입시생들 연락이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다 답장을 해드려요. 근데 그런 분들이 당연히 가고 싶은 회사잖아요. 그런 친구들한테 이제 클리오는 어떤 브랜드다 이렇게 얘기해줄 수 있는 그런 말들이 있을까요?
클리오는 사실 브랜드가 되게 다양하고 고객층도 다양하고 연령대도 다양하기 때문에 전 연령을 아우르는 메이크업 브랜드라고 할 수 있고, 사실상 국내에서 메이크업 브랜드가 성공한 경우가 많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워낙 외국의 수입 화장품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가격대도 되게 합리적이면서 연령대도 다양하게 또 뭐 페리페라는 저렴하기도 하고 또 학생들도 많이 접근할 수 있고, 그래서 저희 브랜드 같은 경우는 사실상 어디 하나에 국한되지 않고 국내를 대표할 수 있는 메이크업 브랜드다라고 생각을 해요. 솔직히 말하면. 사실 뭐 화장품 회사에 오래 다니면 애사심이 들기가 좀 어려워요. 조금 어려운데 저희 거는 뭐 일단 제품 자체 제품력이 너무 괜찮아서 제 친구들도 너무너무 좋아하고 클리오 오면서 지금 파우치가 다 클리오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만큼 메이크업 쪽으로는 진짜 국내에서는 솔직히 저는 탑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스스로. 네.
저도 한 가지 덧붙이자면은 이제 우리가 대표적으로 아는 클리오 페리페라는 많이 알잖아요. 근데 취준생분들한테 꼭 그 브랜드만 노리지 마시고 클리오의 이제 산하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막 트루아렉스도 있고 클리오 계열사들이 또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 브랜드들도 다 클리오 사옥 안에서 근무하는 같은 회사 분들이기 때문에 입사 지원을 할 때 클리오 페리페라만 보지 마시고 조금 눈을 넓혀서 많은 브랜드에 지원해서 더 많은 기회를 얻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뭐 클리오가 꼭 색조만 유명한 건 아니고 아시다시피 구달 비타C 세럼도 있고 더마토리 아까 시카거즈 패드도 있고 이런 식으로 기초 쪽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시장을 넓혀가고 있는 상황이고, 뭐 기초 브랜드로 지원한다고 해서 인사이동이나 뭐 다른 쪽에 공부해볼 기회가 아예 없는 건 아니니까 기초를 먼저 뭐 배우고 뭐 메이크업을 먼저 나중에 배워도 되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얼마든지 다 항상 열려있으니까 클리오는 정말 항상 열려있거든요. 네.
아니, 애사심 없다면서요.
<laughs> 아, 또 어떻게 또, 예, 또 우리 대표님 보시면 난리 납니다.
<laughs>
예.
제가 봤을 때 애사심 많은데.
<laughs>
<laughs> 화장품 회사 현직자가 알려주는 찐숨템 코너에 첫 번째 출연을 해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나중에 이제 안면몰수 싹 하고 페리페라로 한 번 더 이제 <laughs> 출연자가 없으면 페리페라로 한 번 더 나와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이미 다음 거랑 다다음 건 또 예정이 돼 있어.
오, 벌써?
다음 거는
오.
그러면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지름하는 하루 되세요. 안녕. 마지막엔 예쁜 척 해야 돼.
안녕.
안녕.
썸네일 각 안 잡나요?
응, 지금 잡아.
<laughs>